하나, 둘, 셋! 자, 그럼 지금부터 서울문화재단 대학로극장 쿼드 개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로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젊은 뮤지션들의 노래가 끊이지 않고 걸출한 대배우들이 처음 무대를 섰던 곳. 1985년 국내 최초 차 없는 거리. 2004년
김현기 서울시의회 의장님의 축사를 큰 박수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서울문화재단 대학로극장 쿼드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민들을 위한 멋진 공연장이 마련되었다는 사실도 반갑지만 대학로라는 문화예술 공간이 이전의 명성과 활력을 되찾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감격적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오세훈 시장님의 지원과 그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오세훈 시장님께 큰 격려 박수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문화재단 박상원 이사장님, 그리고 이창기 대표이사님, 그 외 관계자분들, 그리고 공사를 진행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앞서 시장님 말씀처럼 요즘 시민들 삶이 대단히 고단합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경제적 어려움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문화예술이 우리 곁에 있어야 합니다. 지친 일상에 위로를 전하고 다시 털고 일어날 용기가 문화예술에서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스페이스, 공간에 피플, 사람의 발길이 닿으면 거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끌어들이는 공간과 콘텐츠를 만드는 일은 누구 혼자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문화예술인들의 합심과 협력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시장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마는 저는 서울시의회 문화예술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서울시 예산의 한 4% 정도의 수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문화예술 분야의 예산이. 오세훈 시장님이 새로 오셔서 앞으로 5%를 넘어서서 10%가 되는 그날을 기약해 봅니다. 제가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시절에 세종문화회관에 가면은 중강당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박정자 선생님 아실 거예요. 가서 보고 낡고 너무 협소하고 노후화돼서 그것을 세종 체임버홀로 바꿔줬습니다. 무려 150억 원이 투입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과 같은 가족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서울시 예산을 시장님이 많이 편성해오면 더 얹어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다시 보듯 여길 뿐이다. 기적이 운다. 기적이 운다. 꿈속까지 찾아와 서성댄다. 세상은 다시 보듯 여길 뿐이다.